대책교단연합 공동대표 유수열 목사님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경기도에서 발의한 성평등 이 개정안은 현행법을 위반했습니다. 상위법에서도 허락한 바가 없는데 조례에서 이걸 만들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역차별을 당하는 다수가 성평등을 빼고 양성평등으로 개정을 하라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합니다. 양성평등으로 개정할 것을 찬성한다. 헌법과 민법 등에서는 성별을 남과 여로 구별함을 전제로 양성 부부, 부 또는 처, 남편과 아내, 부모라는 성구별적 용어를 사용하고 있어 성별은 남성과 여성의 성별 이분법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도 대한민국 법 체계는 모든 사람이 남성 또는 여성 중에 하나에 포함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2006년 6월 22일자 전원 합의체에서 결정한 내용입니다. 동성혼 신고 불수리 처분 사건 2014호 보면 서부지방법원은 우리 헌법이나 민법 등은 혼인과 가족생활에 있어서 남녀의 구별과 남녀의 결합을 전제로 양성 부부, 부 또는 처, 남편과 아내, 부모라는 성구별적 용어를 사용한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판례에서도 남성과 여성 이외의 간성을 별개의 성별로 인정하지 않고 남성과 여성 중 하나의 성별을 부여하도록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 2007년 7월 3일자. 그러나 젠더는 우리 헌법과 법률이 전제하고 있는 남녀 성별 체제를 폐지하고 동성애자, 양성애자, 성전환자, 더 나아가서 수십 가지의 반남, 반여, 더 나아가 수십 가지의 젠더라는 제3의 성을 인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별 결정 기준과 관련하여 현행법은 생물학적인 요소와 함께 정신적, 사회적 요소들이 역시 사람의 성을 결정하는 요소로 고려하는 종합적 고려서를 따르고 있으니 젠더 평등은 사람의 성별은 단순히 생물학적 요소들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와 과정에서 획득한 심리적 성에 의해 결정된다라고 보아야 한다라고 대법원 2011년 9월 2일자 전원 합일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젠더 평등은 사람의 성별은 단순히 생물학적 요소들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회와 가정에서 획득한 심리적 성에 의해 결정된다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이고, 따라서 섹스 젠더는 따라야 한다라고 주장하며 성별 결정 기준에 생물학적 요소를 배제하여 오로지 심리적 결정적 기준을 채택하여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현행법 질서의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으로 절대 허용될 수 없습니다. 절대 허용될 수 없다. 경기도 도의회는 각성하라. 잘못된 입법을 제정하지 말고 법을 만드는 입법기관에서 법을 지키고 위법한 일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 경고합니다. 평등법을 위법으로 발의한 발의자와 공동 발의자들은 각성하길 바랍니다. 다수를 차별하고 역차별하는 경기도 도의회 전원 사퇴하라! 사퇴하라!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천기독교 총연합회 사회인권 특별위원장 성봉성 목사님 발언해 주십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 추운 날씨에 여기 나와 있습니까? 성평등이 아니라 양성평등을 왜 해야 되는가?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는 양성평등 기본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성평등 기본법을 실현하고자 하는 양성평등은 여성과 남성이 동등한 참여와 대우를 받고 모든 영역에서 평등한 책임과 권리를 공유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성평등 기본법이 전제로 하고 있는 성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성과 여성 두 가지뿐입니다. 따라서 양성평등기본법은 성소수자인 동성애자, 트랜스젠더 등이 주장하는 평등으로서의 성평등, 젠더평등을 포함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 전사모 창립총회 그 날짜를 잡았거든요.
헌법을 비롯한 현행 헌법체계에서 규정하는 양성평등 이념을 구현하려는 입법 목적에 따르면 성소수자를 보호하기 위한 성평등의 법적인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17일 날 금요일 날 카이로스에서 몇 달을 연락해가지고 오후 2시.
양성평등 기본법의 입법 취지는 양성평등과 관련된 권리 보장과 정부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양성평등 정책 추진체계의 내실화,
어제 그 이영란 목사님이라고 권영세 목사님 예배 끝나고
고개를 안 들으니까 이것만 보고 했더니 사진 찍을 수가 없어.
양성평등 촉진을 위한 시책 강화, 정책의 양성평등
그래서 40%.
봐야 사진을 찍는데 이게 고개 잡았고 있으니.
효과를 강화하기 위한 조치로 조치 체계화 등을 통하여 남성과 여성이 동등한 대우와 또 참여를 받고 모든 영역에서 평등한 책임과 권리를 공유하는 실질적 양성평등 사회를 실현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한테 얘기해.
현행 법체계와 양성평등 기본법의 목적 및 기본 이념을 고려할 때 양성평등 기본법이 성소수자의 평등을 위한 성평등의 법적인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양성평등 기본법에서 성평등 용어를 삭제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우리 경기도 의회에 경고합니다.
아, 저 목사님 우리 그 전사모 창립총회 17일 날 아, 금요일 날 카이로스 오후 2시 올려드려요.
경기도의회가 1360만 명의 도민의 뜻을 받들어 성평등이 아닌 양성평등으로 빨리 바꿔라! 바꿔라!
광화문 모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우리 큰 소리로 외치겠습니다. 양성평등 yes! 양성평등 yes! 성평등 no no! 성평등 no no!